안녕하세요. 큐베이스 설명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드디어 대망의 믹스콘솔 독립창에 대한 설명이 마무리되는 날입니다. 이제 오늘까지 설명을 드리고 나면은 더 이상 믹스 콘솔에 있는 섹션이나 뭐 rack 부분 설명드릴 게 하나도 남지 않아요. 모든 설명을 다 남겼거든요. 저도 믹스 콘솔에 대한 영상을 굉장히 여러 편에 걸치면서 남기다 보니까 네, 끝나는 게 약간 좀 시원섭섭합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도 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믹스 콘솔 안에 있는 그 밖의 기타 섹션들 꼭 몰라도 뭐 믹싱하거나 하는 데에는 그렇게 크게 어려움은 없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하지만 역시 알아두면은 꽤 쓸모있게 쓸 수 있는 지식들, 네, 그런 내용들 남기면서 네, 이번 영상 진행해보고자 합니다. 필요하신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겠고요. 네, 그럼 영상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 믹스 콘솔 독립창 한번 열어볼게요. F3. 이제 너무 많은 영상에서 설명드리다 보니까 더 이상 설명드릴 것도 없겠죠. 자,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여기 이 부분입니다. 기타 섹션 중에서 여기 picture, notepad, 여기 channel latency 이렇게 세 군데인데, 자, 이게 안 뜨시는 분들은 여기 레이아웃, Setup Layout에 가가지고 밑에 세 개, Pictures, Notepad, Channel Latency 이 세 개가 체크가 되어 있어야 뜬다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자, 먼저 설명드릴 거는 picture 부분입니다. 여기 이 회색 네모칸이 있는 부분이거든요. 얘를 여는 방법은 그냥 더블 클릭하면 돼요. 이 네모칸 위에서 더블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Track Pictures Browser 해가지고 나오게 되는데요. 쉽게 말해서 그 트랙에 약간의 개성을 부여하는 겁니다. 그림으로 표시를 해주면서 그 트랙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그냥 눈으로 볼 수 있게 표시를 해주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여기에 체크한 것 같은 경우에는 드럼의 킥 소리니까 얘로 해놓으면은 좀 눈에 띄기가 좋죠. 아, 지금 여기에 있는 샘플은 드럼의 킥 소리를 표현한 거구나 하고 얘로 체크를 해놓으면은, 자, 이대로 OK 누르면은 여기에 이렇게 그림이 삽입이 되는 게 보이실 겁니다. 하이햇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얘로 체크해주고 스네어도 얘로 체크해주고, 이런 식으로 트랙들에다가 그림을 삽입을 해주는 걸로, 아, 이 트랙은 이 소리를 표현한 거구나 하고 눈으로 보기 좋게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게 picture section이거든요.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얘를 더블 클릭 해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으면, 자, 이쪽에 지금 프리뷰가 선택이 되어 있을 거예요. 이게 처음에는 안 떠요. 네, 여기에는 그림 선택을 안 하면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 그림 선택을 했기 때문에 여기 프리뷰 해가지고 이렇게 그림이 나와 있는 상황인 건데, 보시면 밑에 네 가지 기능이 보이실 겁니다. Rotate, Track Color, Intensity, Zoom 해가지고 나와 있는데, Rotate는 그냥 이 그림을 회전시켜줘요. 큐베이스 제작자들의 굉장히 친절한 이런 옵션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얘는 거꾸로 돌려주고요. 트랙 컬러는 이 트랙에다가 색깔을 부여하는 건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빨간색으로 지금 intensity가 100이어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네, 원래는 이 상태입니다. 그림에는 적용이 안 돼요. 하지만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트랙에 빨간색이 매겨져 있는 게 보이시죠? 근데 여기서 intensity는 이 이미지에다가 트랙 컬러를 얼만큼 적용을 할까라는 건데, 예를 들어서 여기다 50%를 적용을 하게 되면 네, 빨간색이 살짝 이렇게 들어가죠. 20이면 더 연하게 들어가겠죠? 100이면은 완전 빨개질 거고요. 여기 그림상에도 이렇게 트랙의 색깔로 이미지가 색깔이 변하는 게 보이실 겁니다. 트랙 컬러를 매겨주고 이 그림에다가도 트랙의 컬러를 적용을 할지 말지를 적용하는 게 이 intensity 기능이 되겠습니다. 줌은 그림의 크기를 키워주는 건데 10% 하면 좀 커지고요. 50이면은 요만해지네요. 100은 너무 커져가지고 아예 안 보이는 부분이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걸로 보이죠? 네, 그림의 사이즈를 조정해주는 기능 줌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큐베이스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해주고 있는 이런 악기들만 표시가 되느냐? 상당히 많죠? 보면은 이것만으로도 충분할 것 같긴 합니다. 굉장히 전통 악기들부터 해가지고 기타도 종류별로 다 있는 것 같고, 건반도 마찬가지.
심지어 이렇게 믹서나 패드 같은 것들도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소리 굽쇠도 있네요, 심지어. 이미지가 이렇게 많은데 그러면 이것만 써야 되냐? 아닙니다. 여러분들 여기 user라고 하는 버튼을 눌러보면 지금은 아무것도 등록이 안 돼 있으니까 안 보이는데, 자, factory일 때는 여기 import가 비활성화되어 있지만 user를 선택하게 되면 import가 활성화가 돼요. 자, 이때 import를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를 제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 아무거나 그냥 갖다 놓은 거거든요. 이게 보이시죠? 이미지 파일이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게 뜰 거예요. 얘를 선택을 하게 되면, 자, 보이세요? 이쪽에 이렇게 제가 아까 가지고 있던 그 사진 파일이 이렇게 등록이 됩니다. 그러면서 지금 preview가 이렇게 활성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자연스럽게 그냥 넘어간 상태인데, 네, 여기서도 물론 회전이 가능해요. 제가 불러온 이미지도 이렇게 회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트랙 컬러는 지금 빨간색으로 해놔서 그렇지 녹색으로 하면은 그냥 이렇게 돼요. 원래 제가 가져왔던 이미지 그대로 해가지고 intensity도 0으로 바꾸면 그냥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던 그 이미지의 컬러를 그대로 할 테고요. 줌, 네, 점점 확대되는 거 확인이 되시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OK를 누르게 되면은 자, 이렇게 그림이 삽입이 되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거는 그냥 제가 아무 이미지나 가져와서 그렇지 여러분들께서 필요하신 이미지가 있으면은 그냥 불러오시면 됩니다. 쓰실 수 있는 걸로. 여기 있는 이 버튼은 Reset Current Picture 해가지고 네, 최근 사진으로 재설정을 한다라는 건데 네, 취소시키는 거겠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 휴지통 모양은 얘를 선택을 하고 나서 이렇게 활성화가 되는데 그냥은 활성화가 안 돼요. 그냥은 활성화가 안 되고 이렇게 제가 아까 import 해왔던 이미지를 선택을 해야만 이렇게 휴지통 모양이 활성화가 되고 얘를 클릭하면 지워집니다. 이런 기능들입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불러왔던 트랙을 좀 한눈에 보기 편하게 이렇게 좀 이미지화 해가지고 식별하기 편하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많이 쓰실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도 작업할 때는 잘 안 쓰는 편이긴 합니다. 좀 잘 안 쓰는 기능이긴 한데 혹시 필요하신 분들이 계실까 해서 네, 이렇게 영상으로 남겼습니다. Picture 섹션이었습니다. 그 밑에 notepad 섹션은 역시 트랙 정보를 기록해주는 역할입니다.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다 보면 하루아침에 끝나는 일은 별로 없으실 거예요. 녹음을 하든 편곡을 하든 믹싱을 하든 굉장히 오랜 시간에 걸쳐 가지고 작업을 하시게 될 건데, 그럴 때마다 여기 notepad 부분에다가 작업 상황, 설정 상태 이런 것들을 좀 기록을 해 놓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이런 식으로 다음에 어떤 작업을 해야 할지 미리 기록을 해 놓는 약간 메모장의 역할인 거죠. notepad니까. 혹은 뭐 누군가의 녹음이다 싶으면은 이런 식으로 누가 녹음을 한 건지 기록을 해놓는 용도로도 쓸 수도 있고요. 네, 그럼 notepad 메모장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기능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넘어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지금 마우스 갖다 놔보면서 이렇게 글씨가 떴죠. Channel latency. 이 channel latency는 플러그인을 사용하면서 지연되는 트랙의 타임 정보 같은 걸 표시해주는 역할인데, 이 장치가 얘를 클릭을 해보면은 지금은 뭐 아무것도 안 뜨긴 해요. Latency가 없다 보니까. 이 장치가 얼만큼 지연되고 있는가 세부 정보를 표시해주는 창이 열리게 됩니다. 뜰만한 사항이 없기 때문에 지금은 안 뜨고 있긴 합니다만 잘 쓰는 기능은 아닙니다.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요. 네, 이렇게 마지막 기타 섹션들, picture 섹션, notepad 섹션, channel latency 섹션까지 해가지고 믹스 콘솔 독립창에 있는 모든 섹션들에 대한 설명을 마무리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세본 건 아니지만 이 믹스 콘솔에 대한 설명 영상만 한 열 몇 편 올린 것 같아요. 그만큼 많이 쓰는 기능이고 큐베이스에서 다룰 수 있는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고 하다 보니까 좀 세세하게 설명드리다 보니 이렇게 만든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들께 도움이 되길 바라겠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유용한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